자, 이제 우리 호흡 운동에 대한 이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숨을 이렇게 들이쉬고 그 다음에 내쉬고 하는 이 부분을 우리가 호흡 운동이라는 단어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 호흡 운동은 당연히 여기 폐 밑에 있는 횡격막이 여기에 있는 이 부분에 우리가 갈비뼈의 움직임과 함께 상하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숨을 갖다가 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 숨을 쉴 때 결국 움직이는 건 누구죠? 아하, 그렇죠. 바로 공기입니다. 근데 이 공기가 말이죠. 어디서 어디로 움직이죠? 오, 공부 좀 했군요. 자, 이 공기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가 있는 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 부분은 고기압, 그 다음에 우리 어디? 저기압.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했을 때, 자, 찬 공기인 고기압이, 자, 그 다음에 우리, 그렇죠. 따뜻한 공기가 있었던, 즉, 그렇죠. 빈 공간으로 움직이게끔 됩니다. 근데 이 저기압은 공기가 주변보다 따뜻하기 때문에 가벼워서 위로 상승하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상승하고 나면 빈자리가 되니까 주변에 있던 공기들이 몰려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고기압이 저기압 쪽으로 움직인다라고 여기서 우리가 설명하는 건데, 어, 이 고기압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일단 몸 안인지 몸 밖인지, 왜? 우리가 숨을 갖다가 하고 내쉬면 당연히 몸 안이, 그렇죠, 고기압. 근데 아하, 어, 이렇게 하면 어, 잠깐만, 어, 어 미안. 어, 어, 코딱지가 들어왔어. <laughs> 어, 이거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어, 잠깐만요. 어? 음? 어, 됐어. 아하. 어? 먹었냐고? <laughs> 그건 상상이 바뀌겠어. <laughs> 자, 그래서 일단, 어, 아하. 아, 괜찮아, 이제 됐어. 음, 확실해졌어. 뭐 이게 들어오면 이쪽에 있던 어, 고기압의 공기가 이렇게 어, 들어와서 여기로, 음, 여기 우리가 남게끔 되는 거죠. 그래서 밥, 뭐, 여기 내 숨을 갖다 들이마실 때는 여기가 고기압, 몸 안이 저기압. 아, 이런 또 이 벽을 넘어서 또 이렇게 가는구나. 정말 이, 어, 호흡 운동 할 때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어, 아, 정말 어쩔 수가 없다. 자, 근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될 거는 뭐냐면, 공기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움직인다라고 하는 게 왜 여기하고 관련이 있냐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우리가 숨이 구분되어질 땐 들숨, 날숨 이렇게 우리가 구분을 하지만 들숨, 날숨이 단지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거에 대한 명칭을 가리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우리가 호흡을 갖다가 할 때는 여기서 공기가 어디서 어디로 움직이는데 왜 움직여? 이렇게 하면 그 원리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게 이 호흡 운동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움직인다라고 하는 걸 배웠으니까 호흡의 종류를 갖다가 우리가 여기서 크게, 자, 폐호흡과 세포호흡으로 우리가 구분을 갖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우리의 폐호흡은 다른 말로 우리가 무슨 호흡이라고 하느냐?
바로 허파호흡이라고 해요. 근데 이 폐호흡 일어나는 장소가 어디냐면 폐의 끝에 있는 허파꽈리에 그 부분들을 이루고 있는 하나하나 하나 포도송이처럼 생긴 바로 폐포라는 곳에서, 폐포라고 하는 곳에서 바로 이 폐호흡이 어, 이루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목적은 우리 뭐냐? 당연히 폐호흡은 우리가 여기서 신선한 산소와 우리가 쓰고 난 어, 이산화탄소, 쓰고 나서 우리가 생긴 이산화탄소를 서로 어떻게 맞바꾸죠? 기체 교환하는 게 목적이에요. 우리 기체 교환 안 하면 신선한 산소를 마실 수 없으니까 에너지를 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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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이 목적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은 폐호흡의 목적은 바로 뭐다? 어, 기체 교환이 목적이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우리 여기 세포호흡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는 자, 세포 안에서 일어나는 거잖아요. 자, 세포 안에 있는 이 부분에 어디에서 일어나는 거다? 그렇죠. 세포 안에 보면 여러분들, 아, 또, 또, 또 이것도 설명해야 되는구나. 자, 여기는 이 부분에 우리가 이렇게 케첩 뿌려주고, 아하! 자, 어, 케첩만 뿌려? <laughs> 이야, 머스타드 소스도, 어, 뿌려줘야지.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여기다가 빵가루도 설탕도 좀 뿌려주면, 이야, 이거 완전, 아, 코딱지는 먹었지만 또 먹고 싶다. 뭐야, 뭐야. 핫도그지, 핫도그. 핫도그 닮은 이거 바로 이름 뭐다? 미토콘드리아. 그래서 여기 세포호흡이 일어나는 장소는 세포 내에 있는 바로 미토콘드, 아이고, 힘이 너무 들어갔군. 자, 리아. 에서 일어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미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나는데 이 목적이 뭐냐? 바로 우리가 숨을 쉬는 것 말고요. 진짜 호흡의 목적인 에너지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 목적이라고 하는 거는 에너지 생성이 바로 목적이 되어진다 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우리는 얘기할 수 있네요. 자, 근데 이거는 호흡의 종류가 이제 폐호흡과 세포호흡, 즉 일어나는 장소에 따라서 우리가 나뉘어지는 것이고요. 어, 실제 호흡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딱 이야기했을 때 들숨과 날숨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호흡의 종류 두 번째라고 이야기를 갖다가 하면 여기다 바로 쓸게요. 호흡의 종류 두 번째는 바로 들숨과 어, 날숨이라고 이야기하죠. 들숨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간단하게 여기서 풀이를 하면 들이마시는 숨. 자, 근데 날숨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내쉬는 숨.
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서 우리가 들숨일 때는 몸 안이 고기압이에요? 몸 밖이 고기압이에요? 들이마시니까 어, 몸 밖의 고기압. 그 다음에 후 하고 내쉬는 숨은 몸 안이 바로 고기압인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고기압이 어딘지까지 이제 우리가 알아봤으면 호흡 운동에 대한 이 부분을 면밀하게 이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싹 지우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조금 있으면 컴백해요. 코딱지 좀 잠깐 뱉고 조금만 기다려줘요. 네? 아하, <laughs> 여기 뭐가 찍혔어요? 아, 아까, 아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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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어쩔 수 없죠, 뭐. 어. 우리 친구들이 강의를 갖다가 들을 때, 아, 이거 얘, 다른 날 찍는 게 아니구나라고 하는 거를 더 확실히 알지 않을까요? 여기. <laughs> 자, 어, 일단은, 어, 여기 이제 호흡운동 이제 우리 세 번째 부분에 대한 원리를 갖다 알아야 되는데, 어, 일단 원리를 갖다 알기 전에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숨을 쉬는 구조에서 우리가 운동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 부분에 대한 걸 확실히 알아야 되잖아요. 자, 일단 여기 갈비뼈라고 하는 이 부분이 우리가 여기서 숨을 쉬면 어떻게 되죠? 올라와요. 근데 여기 있는 이 횡격막이라고 하는 거는 반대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갈비뼈와 횡격막에 무슨 운동? 바로 상하 운동에 의해서 바로 호흡이 일어난다. 근데 들숨일 때는 자, 여기다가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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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이게 뭐라 뭐예요? 갈비뼈. 그럼 여기 있는 건 횡격막. 어, 그러면 이게 숨을 쉬면, 숨을 내쉬면 어허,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 네? 아, 이게, 이게 올라갔다고요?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아, 안 보인다고요? 아, 정말. 난 또 이게 올라갔다는 줄 알았잖아요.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어, 이게 같이 올라가면 큰일 나거든요. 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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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다. 자, 갈비뼈. 여기 있는 이 횡격막. 그러면, 어, 그 여기 있는 이 부분이 벌어졌다가 숨을 후 하고 내쉬면 이렇게 다시 어, 모여지게끔 됩니다. 그 원리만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되기 때문에 만약에 호흡운동에서 우리가 여기 있는 갈비뼈하고 횡격막에 움직이는 방향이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컨닝하는 게 아니니까 손을 위치! 그래서 숨 한번 딱 쉬어주면 여기 있는 이 부분에 대한 방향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갈비뼈는 들숨일 때 어떻게 된다? 위로! 횡격막은 아래로. 그 다음에 날숨일 때는 갈비뼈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후 하고 내쉬니까 아래로. 횡격막은 위로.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한 가지 잊지 마세요. 갈비뼈하고 횡격막이 이렇게 우리가 위로 벌어지는 들숨은 우리가 폐라고 하는 것의 부피가 어떻게 되냐? 폐의 부피가 어, 증가가 돼요. 자, 근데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의 날숨은, 날숨은 이 폐의 부피가 어떻게 되느냐?
폐 부피가 네, 감소되어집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가 이용해서 호흡 운동의 원리를 들숨을 예를 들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갖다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줘요. 자, 이제 우리 들숨에 대한 예를 가지고서 우리가 숨을 쉬는 것에 대해서 한번 연습을 갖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들이 마시는 숨이니까 일단 몸 바깥쪽이 우리 고기압, 근데 내 몸 안쪽이 저기압이라는 이 생각을 가지고서 저 이야기를 들으면 어, 지금부터 하는 내용들이 귀에 쏙쏙쏙 들릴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 단계적으로 우리 갈비뼈하고 횡격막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느냐. 들숨은 공기가 들어와야 되니까 벌어져야 되겠죠. 그래서 갈비뼈 위로, 횡격막 아래로. 그래서 갈비뼈 위로, 횡격막 아래로. 그러면 이 결과 우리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의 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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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 근데 몸통이라고 하면 안 되고 이 부분에 대한 것을 우리는 흉강이라고 합니다. 흉강. 그 흉강의 부피가 어떻게 되느냐? 흉강의 부피가 증가합니다. 즉 여기에 있는 이 부피가 이렇게 커져요. 커져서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인 만큼 늘어나게끔 되어지면 폐가 가지고 있던 압력이 흉강 내부의 압력보다 어떻게 돼요? 커지죠. 커지니까 폐가 어떻게 돼? 부피가 늘어나게끔 되어집니다. 이렇게. 자, 폐의 부피가 늘어나요. 자, 그래서 늘어난 이 부분만큼 자, 어떻게 돼? 그렇죠. 압력이 낮아지게끔 됩니다. 그래서 폐의 부피가 증가하게끔 되어지면 얘는 바로 저기압 상태가 되어져요. 어디보다? 몸 밖보다. 즉 이 저기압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가 여기서 상대적인 거죠. 몸 바깥쪽에 자, 상대적으로 저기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몸 밖이 자, 고기압. 자, 그 다음에 폐 내부가 우리가 자, 몸 안으로 여기서 설정이 되면 여기가 고기압이니까 여기는 저기압. 그러니까 아까 첫 번째부터 우리가 이야기했던 공기의 이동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들어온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몸 밖에서 몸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게끔 되어지니까 이 자체를 우리가 여기서 뭐라고 표현을 갖다 하느냐? 바로 들숨이라고 우리가 설명을 합니다. 자, 그럼 날숨은 우리 뭐예요? 여기 있는 이 부분이 그렇죠. 압력을 갖다가 가면, 즉 갈비뼈와 횡격막이 이렇게 눌러지게끔 돼서 폐 부피를 줄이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폐 안쪽이 고기압이 되고 몸 밖은 폐보다 상대적으로 저기압이 되면서 여기가 나가게끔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거꾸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들숨, 날숨 여러분들 이제 이해하셨습니까?
좋아요. 자, 그럼 호흡 운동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확실히 매듭 한번 지어 놓으시고요. 지금 설명드렸던 내용은 머릿속에다가 쏙쏙쏙 다시 한번 꼭 넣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서 이만 여러분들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